안녕하십니까. 한국수력원자력 사장 직무대행 전대욱입니다. 지난주 저희 월성원자력 본부에서 게시했던 현수막 내용과 관련해서 저희 한수원이 준비한 사과문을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사과문 낭독 후에 여기 참석하신 기자님들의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들이 답변에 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경주 시민 여러분, 저희 한국수력원자력은 최근 월성원자력본부에서 게시한 현수막으로 인해 경주 시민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깊은 심려와 상처를 드린 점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현수막 게시 과정에 그 내용과 표현의 적절성을 면밀하게 검토하지 못하였고, 결과적으로 여러분께 큰 상처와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안은 명백히 저희의 불찰이며 지역과 함께 해야 할 공기업으로서 큰 책임을 공감합니다. 통감합니다. 앞으로 저희 모든 대외 활동 과정에서 지역사회의 정서와 국민의 눈높이를 더욱더 살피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내부 검증과 의사결정 절차를 철저히 재점검하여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저희 한국수력원자력은 이번 사태를 뼈아픈 교훈으로 삼아 지역사회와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경주시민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 심려와 상처를 드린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질문, 저 뉴스원 지창훈입니다.
네, 하시면.
현수막 그 문구 논란 관련해 가지고 당시 그 지역 본부에서 한수원 본부로 어떤 보고된 사안이 있었는지 검토한 과정이 있었는지 전혀 모르고 계셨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 주시죠.
이제 결론적으로 본사에서는 알지 못했고요. 사업장에서도 사실은 정식 절차를 밟는 부분이 좀 생략되었습니다. 사실은 월성 원자력 본부장의 경우에 지난 월요일 날 12시에 개시된 이후에 이제 지역에서 항의가 들어와서 본부장이 알게 되었고, 그 즉시 철수를 지시해서
10시에 개시.
10시 개시되었고 12시부터 철거를 해서 제가 알기로 오후 3시까지 전체 다 철거되었습니다.
그럼 몇 개 정도 개침할 예정이에요?
개시는 16개 개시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현수막의 문구 같은 경우에 그럼 담당자 개인이 그냥 그 해당 문구를 정했다라고 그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예. 제가 그 내용과 관련해서 추가 내용을 좀 설명드리면, 그 월성 원자력 본부에서 지역사회 수용성을 제고한다는 차원에서 지난 6월에 종합 대책을 마련했었습니다. 그 대책 내용에 이제 현수막을 걸겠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제 담당 실무진에서 이제 종합적으로 본부장과의 보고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그 과정에 그 내용에 이렇게 중요한 심각한 결과를 생각하지 못하고, 어쨌거나 저희들 입장에서 보면 외부에 나가는 이 중요한 현수막 내용인데, 결국은 내부 절차를 제대로 밟지 못한 그런 흠결이 발생하였습니다.
추가로 좀 말씀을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저희들 6월 달에 그 홍보 계획을 세운 부분에서는 이제 발전소 인근에 있는 동경주를 위주로 이제 개첨하는 걸로 계획을 세웠고요. 일단 시내권에는 개첨하는 게 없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담당자가 별도로 보고 없이 일단 개첨을 하게 되었습니다.
15일 현수막 개첩이 되고 난 뒤에 바로 철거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후에 지역에 있는 언론에서 몇 곳에서 이제 기사를 다루고 했었는데 그때 당시만 하시더라도 이렇게 대국민 사과 형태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김민석 총리가 아마 페이스북이나 지역 전국지에 이렇게 나다 보니까 하게 됐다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이제 내용이 저희들이 보기에 워낙 조금 이 경주 시민분들이나 지역 주민들 보시기에 좀 민감한 내용이 담긴 게 사실이고요.
저희도 사실은 이제 이게 전국적으로 이슈화 되리라고는 사실 판단을 못 했었고, 이제 지역 사회에 이제 관련되는 이 더불어민주당, 그 다음에 국민의힘, 또 지자체에 찾아가서 사과를 하고 절차를 저희들 나름대로는 이제 지역 사회에서 마친 거로 이렇게 생각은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기사가 뭐 신문 언론 기사화는 되지 않았지만, 더불어민주당이나 이런 라인을 통해서 이제 총리께서 아시면서 이게 조금 더 전국적인 이슈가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역에서 이슈화 됐을 때는 큰 문제라고 생각 안 하셨다는 얘기고, 그럼 전국으로 이게 이슈화 되니까 사과를 했다는 그런 식으로 이해를 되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저희들은 지역사회의 언론을 통해서도 저희들이 사과 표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이게 지역 문제인데 이제 결국은 총리께서 보시기에는 이게 지역사회를 넘어서 국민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니까 저희들 이제 그 부분이 훨씬 더 심각한 문제고 저희들도 그 부분에 맞춰서 지역사회와 함께 국민들께 이제 사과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예.
경주포커스 김종욱 기자입니다.
예.
16일 날 더불어민주당 경시 지역위원장을 찾아가고 월성원자력 본부에서요. 지역 언론 그것도 두 군데에 해명 문자를 넣었다 이렇게 저희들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공개적이고 공식적인 사과가 아니라고 봤고, 그런데 어제 그 SNS에 김민석 총리가 지적을 한 다음에 이제 이게 사과 형식이 오늘 아침에 결정이 되고 통보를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주 시민들 입장에서는 사과할 마음이 전혀 없다가 정부가 저렇게 지적을 하니까 하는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도와주세요.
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 부분 저희들이 불찰이라고 생각하고요. 우선은 저희도 이 심각성을 사실은 2시간, 3시간 만에 게시문을 이제 의사결정하는 본부도 그렇고 저희 한수원도 그렇고 이게 나가서는 안 되는 그런 종류의 이 성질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철거하는 과정에 저희의 어떤 대응 자세를 보여드렸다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우선은 어쨌거나 지역 문제이기 때문에 지역에 대해서 저희들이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린 거고, 이게 처음부터 전국적인 문제가 됐다면 저희 대응 절차나 프로세스도 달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총리께서 이제 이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하는 과정에 이게 전국적인 이슈가 되면서 저희들도 이 대응이 전국적인 이슈가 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지, 이게 지역 시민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떤 결례나 이런 의미로 시작한 건 아닙니다. 지역에서 일어난 그 문제고 또 지역에서 해소하겠다 이런 의미로 저희들이 이 문제에 접근했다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과가 아니라 이 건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를 하신다면 그 해당 직원이나 내부적으로 이런 과정, 프로세스에서 문제가 있었다라면 그에 따른 그 인사조치라든가 다른 대책이 있으신지.
예. 우선 두 번째 질문부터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무총리실에서 감찰이 진행되고 있고요. 또 저희 내부적으로는 저희 감사실에서 이 사안을 지금 조사 중입니다. 그 양쪽의 조사 결과에 따라서 엄중한 인사조치나 이 부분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저희 직원들 전체가 어떻게 보면 지역에서 저희들을 받아주시고 또 같이 해주셨기 때문에 한수원이 있는데 저희들이 아마 사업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게 조금 우리가 시혜를 베푸는 이런 인식이 사실은 저도 생각하기에 이번에 조금 드러난 게 아닌가 해서 저희들 스스로 반성해야 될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저희 한수원 직원 모두가 함께 해주시는 지역 주민들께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번 기회에 좀 제대로 바로잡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